정신병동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까지 팔 년간 정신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폐쇄병동에서 일한 사회복지사입니다. 어, 정신증 환자가 한 스물다섯 명 있었고, 알코올 환자가 또 반 이상 있었고, 이렇게 섞인 병원에서, 개인 병원에서 팔 년간 일을 했습니다. 세 군데서. 그래서 주로 조현병인 당사자 만성 환자들이 많이 있었고, 환청과 망상을 동반한 많은 증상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었고, 알코올 환자들은 수시로 이제 알코올 문제로 인해서 어, 술을 만취해서 들어와서 어, 해독을 하는 시간이 한 삼 일에서 오 일 동안 해독을 해서 수액과 어, 물을 마시고 이렇게 해서 식사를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독을 시켜서 어, 병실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봤고요. 정신증으로는 이제 조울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액팅 아웃이 심하게 들어와서 현실감을 이탈하고 이제 과격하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강박을 어쩔 수 없이 할 수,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 조현병의 양성 증상이나 음성 증상으로 들어와서 혼자서 중얼중얼 하면서 환청을 듣거나 망상의 세계에서 빠져서 어, 안정실에서 쉬게 해서 병실로 들어가게 하는 과정이 있었고, 병동 안에서는 운동 프로그램과 수면 식사, 그 다음에 약물 조정들을, 약물 투여를 해서 병실을 돌리고 아침에 회진을 돌고, 그리고 방마다 가서 환자들의 상태를 체크하고 어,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 체크를 하면서 약을 조정하는 것을 정신과 의사와 함께 간호사와 함께 함께 했었고요. 그리고 어, 치료자 회의를 해서 환자들의 상태를 체크하고, 하루에 프로그램이 두세 개씩 있어서 정신건강 교육, 약물 교육, 스트레스 관리 교육, 알코올 교육, 시청각 교육, 그다음에 어, 환자들이 좋아하는 노래방, 그리고 많은 뭐 댄스 프로그램이나 운동 프로그램 같은 것도 같이 하면서 일주일에 열두 개 프로그램을 돌려, 돌렸고요. 그리고